싱싱하고 샘물 나는 막 물어 터질 수 있는 믿음이 가는 그런 후보자를 내놓지 않고서는 국민이 그렇게 쉽게 마음문을 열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지개벽TV 이근봉입니다. 오늘은 4월 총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 주제는 총선의 승리는 라는 주제를 갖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4월 15일 총선을 앞두고 각 당에서는 비상사태입니다. 어떻게 하면 국민이 바라는 인물을 후보자로 내세울까 하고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후보자는 어떤 사람의 기준을 하냐면 첫째로 국민의 마음에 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참신하고 싱싱하고 믿을 수 있고 젊고 바르게 가는 사람이야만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디 그런 후보가 쉽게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정당에서는 그런 사람을 찾아서 후보자로 내세울 때 이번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각 정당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른미래당. 바른미래당은 바른 사람 하나 없이 무슨 미래가 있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의당. 정의당은 정의는 없고 그런데 무슨 정의가 필요하냐고 합니다. 대안신당. 대안신당도 탈당한 사람 위에 당을 만든다고 했지만 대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안 없는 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보수당, 이번에 창당을 했습니다. 그러나 바른미래당에서 8명 탈당한 사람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변화가 없는데 무슨 새로운 당이냐? 그대로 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당은 뭐라고 하느냐? 자유한국당은 보수 꼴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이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국민을 살릴 생각은 않고 자기네끼리만 잘 산다고 하는 게 민주당입니다. 그러면 세상에서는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그 당 사람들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선거 치르기는 만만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국민이 정당을 믿질 않습니다. 별로.
지금 우리가 선거를 하기 전에 각 정당들이 뭐 했습니까? 4+1을 만들어 가지고 국가 예산 512조를 그냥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12월 27일 날 공수법 통과시킬 때에 국회에서 문희상이 의장실로 올라갈 때 한참 시끄러웠습니다. 끌어당기고 잡아당기고 종이 던지고 엄청난 소음이 있어서 아수라장 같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있는 국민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저 사람들은 배울 만큼 배웠고, 그런데 유치원생들도 않고 초등학생도 않는 그런 짓을 하고 있으니 국민들이 어떤 당을 믿겠습니까? 왜? 모여서 국민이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가? 지금 경제가 안 좋으니 어떻게 하면 국민들 경제를 풀어가지고 잘 살 수 있을까? 이걸 토의하는 것이 아니라 만나면 이번 기회에 우리 당 국회의원을 한 명이라도 어떻게 하면 더 만들어 볼까? 즉 말해서 자기 밥그릇 싸움하고 있는 것을 누가 믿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4월 15일 선거는 상당히 힘든 선거가 될 것을 정당 후보자들은 아셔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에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 청와대에서 대거 민주당으로 국회의원을 출마하려고 합니다. 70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가 뭐 만드는 곳이라고? 이력서 만드는 곳으로 됩니다. 이력서? 그러니까 한국당에서 뭐라고 하냐면 청와대가 총선 캠프장이냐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런 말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에 어느 당이건 국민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정말 공천을 잘해야 됩니다. 싱싱하고 샘물 나는 막 물어 터질 수 있는 믿음이 가는 그런 후보자를 내놓지 않고서는 국민이 그렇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청와대 출신이라고 국회의원 찍어줍니까? 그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국민이 어떻게 청와대 나온 사람도 표를 주고 뭐 그럽니까? 사람의 능력이 있고 봤을 때 확실할 때만이 찍어주는 거 아닙니까? 이번 선거에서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4월 15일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야당이 다 통합을 해야 된다고 늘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이야 맞습니다. 야당이 다 통합을 해서 하나가 되면 싸우기에 한결 낫고 좋습니다.
그런데 극적으로 1월 9일 날 자유한국당, 새보수당, 보수재야, 시민단체 이언주 국회의원까지 통합을 하기로 매듭을 쳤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혁신통합추진위원회로 발족을 했고 박형준 의장이 추대되었습니다. 국민연대 사무총장 안형환 씨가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야당이 총 하나 되어서 싸워야 이긴다고 하면서 신당을 하루속히 빨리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신당이 통합됐다는 건 축하할 일이지만 그리 만만하다고 생각은 않습니다. 왜냐? 한국당은 국회의원이 108명이 있고 새로운 보수당은 국회의원이 8명이 있습니다. 8명하고 어떻게 똑같이 지부를 논자고 하면 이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통합해서 뭉쳤지만 앞으로 몇 가지 산을 건너야 마음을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도 더불어민주당과 한국당의 싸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러면 두 당이 전부 다 과반수를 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재를 찾아서 후보자로 내보낼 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4월 15일 날 과반수 얻는 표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참신한 사람, 국민이 보았을 때 이 사람이구나 할 수 있는 사람이 후보자로 나오면 당선되리라 믿습니다. 4월 15일 날 총선을 위해서 여러분께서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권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 독도수호국민연합과 시사신문과 시사뉴스와 천지개벽TV는 4월 15일 선거를 홍보하며 선거 15일 혁명의 날로 정하고 기권하지 말고 인물 찍자는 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3월 20일경에 종로 2가에서 대대적으로 국민 여러분이 다 참석해서 이번에는 정말 인물을 내 사무실 직원 뽑는다, 우리 집 직원 뽑는다 하는 마음으로 바른 사람 뽑기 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그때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